이번 지진으로 포항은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됐습니다. 특별재난지역이 되면 어떤 후속 대책이 있는지, 또 내일부터 이재민들의 이사가 시작되는데 임대주택 배정은 어떻게 되는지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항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됨에 따라 공공시설 피해 복구의 육십사 점 사 퍼센트를 국비로 지원받습니다. 또 국세는 최장 구 개월, 지방세는 육 개월간 납부가 유예되고 대체주택 취등록세 면제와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전기료, 통신요금 등이 감면됩니다.
국세 납세 유예, 지방세 감면, 건강보험료 감면, 국민연금 납부 예외, 전기료 감면, 복구, 복구 자금 융자.
하지만 주택 파손의 경우 지원금은 전파가 구백만 원, 반파가 사백오십만 원에 불과해 실질적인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이에 따라 의연금을 심의를 통해 피해 주민에게 추가 지원할 예정이어서 성금 모금이 어느 때보다 중요하게 됐습니다.
이제 온라인 송금 하시면 되고요. 하신 후에 그 소득공제 가능한 영수증 다시 전화 주셔서 요청하시면 저희가 유선상 신청해서 우편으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내일부터 이재민들의 이사가 시작됩니다. 이사 대상은 흥해읍 대성아파트 백칠십 세대와 환호동 대동빌라 칠십오 가구, 원룸 일곱 곳 여든세 가구 등 삼백이십팔 가구입니다. 포항시는 엘에이치가 보유하고 있는 임대주택 백육십 채에 우선 입주시키고 부족한 물량은 포항시에 있는 전세 현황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고령자, 그 노약자, 홀몸, 그다음 이런 분들 중심으로 해서 우선적으로 어, 지역하고 가까운 곳에 입주할 수 있도록 우리가 안내를 했고, 그래도 젊으신 분은 어, 일억이라는 돈으로가 어, 아파트를 구할 수 있으니까.
주택 파손이 심각한 이주민들이 임시로 머무르도록 대피소도 재배치했습니다. 흥해체육관의 삼백이십 세대, 흥해공고 사십칠 세대 등 삼백구십구 세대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난방용 텐트를 설치해 사생활 보호와 쾌적성을 높였습니다. 지진 피해를 입은 이웃들이 하루라도 빨리 새 보금자리로 돌아갈 수 있도록 국민적 관심이 절실합니다. 엠비씨 뉴스 김기영입니다.